저처럼 살까 말까 마지막까지 고민하셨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최대 할인율로 이웃님들 지갑을 편하게 해드릴 거예요. 결국은 돌아 돌아 밀폐 용기의 최강자 바켄. 제가 공장 직접 방문해서 만들어지는 과정을 모두 확인하고 결정했어요. 무려 6개월 동안 준비한 바켄 프로젝트.
바켄의 야심작 신상품 진공 플로츠팟 투고도 소개드려요.
진짜 오래 가나요? 진짜 신선한가요? 바켄은 내부의 공기를 빼내어 용기를 진공 상태로 만들어 산화나 부패를 늦춰주는 아주 똑똑한 용기예요. 저희 집처럼 냉장고 파먹기 하는 집이라면 채소는 무르지 않게, 고기는 상하지 않게, 과일은 신선하게 끝까지 먹을 수 있어요. 국내 생산, 식세기 가능, 평생 AS. 바켄 사면 식재료 오래 보관해서 식재료비 아낄 수 있어서 더 이득인데 안 살 이유가 있나요? 이제이쿡 바켄 론칭 기념, 최대 혜택, 최대 할인율, 최대 이벤트를 보장해요. 이번까지 안 사면 진짜 손해이니
3월 24일 밤 라이브를 시작으로 3월 25일 바켄 최대 혜택, 최대 할인율, 최대 이벤트로 이제이쿡에서 만나요.